DL이앤씨 한남5구역 최고급 아크로 한남으로 탈바꿈시키겠다. DL이앤씨가 서울 용산구 동빙고동 일대 한남5구역 주택재개발정비사업에 단독 입찰하여 최고급 주거단지 아크로 한남으로 탈바꿈시키겠다고 4월 17일 발표했다. 개발 규모는 지하 5층 지상 22층 총 44개 동, 아파트 2401가구, 오피스텔 146가구, 부대 복리시설 포함이며 한남4구역보다 더 큰 규모이다. 설계 포인트는 전체의 96%인 1480가구 와이드 한강뷰이며 전용 84의 이상 중심의 중대형 평형으로 구성되었고 바이오필릭 디자인으로 도심 속 자연과의 연결을 강조시켰다. 타임리스 디자인으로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유지될 것으로 보인다. DL이앤씨의 전략과 비전은 고급 브랜드 아크로 시리즈의 연장선으로 한남5구역을 국내 최고 하이엔드 주거단지로 조성할 계획이고 타 구역처럼 내용 없이 빠른 사업으로 진행할 것이라고 하였다.